FRTV 채널에 구독, 좋아요.
FRTV 채널에
좋아요 꾹.
꼭 눌러주세요.
굉장히 어색합니다, 지금.
절대 있을 수 없는 일이에요.
네, 저희는 정말 딱 싫어하는. <laughs> 그리고 주름을.
안녕하세요. FRTV 최선희입니다. 오늘은 인테리어 팁의 두 번째 시간인데요. 공간의 분위기를 크게 좌우하는 커튼에 대해서 오늘 알아보겠습니다. 커튼을 제작한다고 하면 원단을 판매하는 원단 시장하고 또 커튼을 제작하려면 가공소, 이런 두 군데를 방문해야지 제작이 가능하거든요. 물론 소비자들은 이 두 가지 역할을 같이 하는 곳을 방문하는 것이 더 쉬울 것 같고요. 저희 같은 또 인테리어 디자이너들은 원단을 사서 또 가공소에 와서 의뢰를 하는 그런 시스템으로 일을 하고 있어요. 한번 오늘 가공소에 가서 어떻게 커튼들을 맡기고 또 의뢰를 하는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커튼의 원단보다는 커튼 주름에 대해서 이야기하려고 해요. 그래서 저는 지금 커튼 가공소에 와 있습니다. 마음에 드는 원단을 사서 이곳에서 원하는 주름이나 모양으로 커튼을 만드는 곳입니다. 저는 오늘 여기에서 이번에 촬영에 필요한 세 종류의 커튼을 제작해서 의뢰하려고 합니다. 한번 보시면 여기 보이시죠? 원단들 잔뜩 쌓여 있고 자도 보이고 이런 곳이거든요. 한번 저희하고 어떻게 원단을 어떤 커튼으로 의뢰하는지 그런 방법들 소개할게요. 사장님, 오늘 저희 요거 나비주름하고 맞주름하고 또 평주름 이렇게 커튼을 만들어야 되거든요.
네.
그래서 요거는 나비주름하고 요거는 이제
아, 이건 나비주름요?
네.
맞주름으로 해야 되거든요.
네.
그래갖고 오늘 좀 만들어가지고 급히 가지고 가야 돼요.
아, <laughs> 그렇군요.
<laughs> FRTV 이번에 커튼 촬영이어가지고 좀 잘 부탁드릴게요.
네. 네, 예, 그렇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샘플인데 협찬 가능하신가요?
당연히 협찬해야죠, 그러면.
오!
네, FRTV에
<laughs>
<laughs>
<laughs> 또 귀하게 협찬해 주십니다.
예, 예, 잘 만들어 드릴게요.
잘 만들어서 네, 또 저희가 또 좋은 정보로 네, FRTV
예.
네.
또 고객들한테 알려드릴게요. 네, 감사합니다.
네, 알겠습니다.
자, 이제 저희 이거 다 만들었거든요. 이제 한번 스튜디오로 가셔서 이제 한번 시험해 보실게요. 이곳이 FRTV 스튜디오입니다. 이전에 보신 김남주 씨도 이곳에서 촬영을 하셨고요. 앞으로 업로드될 유호정 씨, 김성주 씨, 와이프인 진수정 씨, 가수 이열 씨도 이곳에서 촬영을 하고 가셨어요. 그래서 제가 오늘 특별히 또 스튜디오 공개를 통해서 예쁘게 디스플레이를 좀 한번 해봤거든요. 꽃병도 조금 가을 분위기 연출하려고 꽃을 꽂았는데 어때요? 예쁘죠?
네, 가을가을해요.
네.
예뻐요.
<laughs>
묻고 더블로 가.
자, 그럼 이제부터 커튼의 종류와 커튼 주름을 예쁘게 잡는 방법에 대해서 집중적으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커튼을 선택하실 때 원단의 소재나 텍스처, 또 패턴 위주로 접근하시는데 사실 주름이 커튼 모양의 많은 부분을 결정합니다. 머릿속에 우리가 그렸던 커튼과 다른 모습의 커튼이 완성이 되었다면 주름의 선택이 잘못됐을 수도 있습니다. 오늘은 에프알디자인과 함께하는 패브릭 파트너인 앤드디자인의 이윤정 실장님 특별하게 모셨습니다. 실장님, 어서 오세요.
네, 안녕하세요.
<laughs>
앤드디자인 이윤정 실장입니다. 반갑습니다. <laughs>
소개하는 것처럼 젊은 거 느껴지시죠? <laughs> 저랑 사뭇 다른 분위기로.
FR에서 젊은 층입니다.
<laughs> 그래서 사실은 굉장히 오랫동안 같이 일을 해왔고요.
<laughs>
대학 갓 졸업하고, 그죠?
갓난아기 때부터.
어시스트로 시작해서 지금 이게 오랜 시간 같이 해서 이제 실장으로 당당하게 에프알디자인의 파트너로 지금 일하고 있습니다.
<laughs> 네. 네. <laughs>
앞으로도 계속 좋은 패브릭에 관한 관련된 정보들을 같이 나누려고 하고요. 오늘은 특별히 주름에 관한 디자인들 어떻게 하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실장님, 커튼의 주름의 종류에는 뭐뭐가 있나요?
네. 사실 커튼 주름 종류는 디테일하게 들어가면 굉장히 여러 가지가 있어요. 근데 저희가 현재 가장 보편적으로 일반적으로 사용하는 것들은 평커튼, 맞주름, 나비주름 요 세 가지 정도로 요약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세 가지 종류의 커튼을 보셨는데요. 차이점을 아셨나요? 한꺼번에 보셔서 헷갈리실 수 있으시니까 이제부터 하나씩 보여드리겠습니다. 먼저 나비주름입니다. 첫 번째로 살펴볼 주름은 나비주름인데요. 나비주름은 이름이 참 많아요. 두배주름이나 리본주름이라고 부르시는 분들도 참 많더라고요. 실장님, 이게 다 같은 커튼이죠?
네. 네, 맞습니다. 사실 나비주름, 두배주름, 리본주름 다 같은 얘기인데 업체마다 쓰는 용어가 조금 달라요. 그래서 헷갈려 하실 수 있는데 다 같은 모양의 커튼이고요. 여기 커튼에서 보시는 것처럼 커튼 상단에 주름 모양이 나비나 리본처럼 생겼다고 해서 붙여진 이름이고, 창문 사이즈보다 2배 되는 원단을 써야 되기 때문에 두배 주름이라고 부르시는 분들도 계세요. 이 나비주름 같은 경우에 가장 큰 장점은 사실 커튼을 어떤 위치에 놓아도 주름이 일정하게 잡힌다는 게 가장 큰 장점입니다.
사실 나비주름 굉장히 오랫동안 흔한 주름으로 알고 있었는데 나비주름이 이렇게 모양이 잡기가 쉬운 커튼이네요.
그쵸. 네.
이렇게 볼륨이 커지거나 줄여도 볼륨이 그냥 좁아지는 형태로 굉장히 편리하게 주름을 잡을 수 있는 커튼이 나비주름이네요.
네. 네. 초보자분들도 실패하지 않고 좀 사용하실 수 있는 커튼입니다.
네, 알겠습니다. 나비주름은 설명드린 것처럼 편하게 주름을 잡을 수 있는 형태로 이제 박음질이 되는 거고요. 그렇지만 또 더 예쁘게 주름을 잡을 수 있는 방법들이 있어요. 우리 실장님 한번 그렇게 어떻게 하면 나비주름 예쁘게 그냥 잡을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한번 좀 보여주세요.
네. 네. 일반적으로 커튼을 주름을 잡지 않고 커튼을 걸었을 때의 모습은 이런 모습이에요.
그렇죠?
들쭉날쭉하죠. 네. 이거를 제가 예쁘게 주름을 좀 잡아보겠습니다.
네, 실장님 이거 시연하시려고 자켓 벗었습니다. <laughs>
<laughs> 우선 지금 주름이 첫 번째 주름과 두 번째 주름 사이에 빈 공간이 있어요. 이 부분들을 나비주름은 다 뒤로 넣어주셔야 돼요. 이렇게 하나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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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넣어서 보이실지 모르겠지만 뒤에서 이렇게 뒤로 넘어온 주름을 좀 잡고 계시면 더 좋고요. 그래서 이렇게 이렇게 잡아서 상부를 꾹꾹꾹 한 번만 눌러주세요. 여기 위에 좀 단단한 심이 들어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커튼 모양을 주름을 조금 잡아주시면 훨씬 나중에 사용하실 때 더 예쁜 주름이 되거든요. 그래서 사용을 하시면 열고 닫고 해도 일정하게.
잡히네요. 그러니까 아까 실장님이 이렇게 사이에다, 나비주름 사이에다 손을 이렇게 넣으셔서 잡으셨거든요.
네네.
그렇게 톡톡 치면서 그렇게 해서 길을 들인다고 해야 될까요?
네네. 네. 네, 맞아요.
그렇게 해서 길을 들이니까 좋은데요?
예. 네, 이렇게 잡으시면 예쁜 나비주름이 연출이 됩니다.
역시. <laughs> 이래서 전문가의 2%가 <laughs> 필요한 것 같습니다.
<laughs>
실장님, 그럼 이번엔 두 번째로 맞주름에 대해서 좀 정확하게 설명 한번 해주세요.
네. 맞주름은 첫 번째로 보신 나비주름과는 주름 방향이 반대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나비주름은 주름이 앞으로 돌출되는 형태이고요. 맞주름은 주름이 뒤로 숨는 방식입니다. 네, 여기 뒤에 보시는 게 맞주름인데 이런 거 같은 경우는 보통 이제 커튼 박스가 집에 없거나 또는 낮거나 또는 깔끔한 스타일을 원하시는 분들에게 추천해드리는 커튼 방식입니다.
실장님, 이제 맞주름도 주름을 좀 예쁘게 잘 잡을 수 있는 방법 있나요?
네. 네, 당연히 있습니다. 지금 맞주름은 커튼을 다실 때 이 싱 부분이 뒤집힌 상태로 커튼을 꽂게 되기 때문에 이렇게 구겨지는 경우가 많아요.
달았을 때 그런 현상이 생기는 거죠. 예.
그래서 요거를 좀 예쁘게 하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요것도 마찬가지예요. 아까 저희가 나비주름 때는 주름과 주름 사이를 뒤로 밀었잖아요.
네.
이번에는 앞으로 당겨주시면 돼요. 그래서 부채 접듯이 이렇게 접어주시고 마찬가지로 탕탕탕 탕 탕탕탕 탕 탕탕탕탕 하시고 놔주시면 얘가 아까 마찬가지로 이렇게 길이 잡힙니다.
볼륨이 잡히네요, 앞으로.
네네.
여기 포인트는 어쨌든 맞주름은 앞으로, 나비주름은 뒤로.
네. 뒤로. 네, 그것만 기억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손을 넣어서 만지면 되겠네요. 네.
네.
사실 저희가 이제 커튼을 시공을 또 할 때도 커튼이 물론 길이를 재서 센치에 맞춰서 가공을 해오기는 하는데, 또 현장에서 시공을 하다 보면 이렇게 1cm, 2cm 이렇게 조금 부족하거나 길거나 이렇게 될 수가 있어요. 근데 그때마다 가서 또 박음질을 1cm를 다시 하고 이렇게 하면 시간도 걸리고 비용도 들어가는데, 우리가 그거를 줄이고 늘릴 수 있는 그거에 대한 팁 어떻게 하는지 공개하겠습니다. 실장님 한번 보여주세요.
네. 우선은 말씀하신 대로 그렇게 현장에서 기장 차이가 생길 경우에도 이 방법을 사용을 하고요. 또 이런 맞주름 커튼의 경우 커튼 박스가 없거나 커튼 박스가 굉장히 낮은 경우 레일이 노출되는 경우에도 많이 쓰시는 방법이거든요. 근데 그렇게 되면 이렇게 거시면 보시면 커튼 알이 그대로 노출이 돼요.
네.
이거만큼 안 예쁜 게 없죠.
우리 현장에 절대 있을 수 없는 일이에요.
<laughs> 네, 저희는 정말 딱 싫어하는 <laughs> 상황이기 때문에 이거를 좀 보완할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laughs> 네.
자, 우선 커튼을 떼어내시고요.
네.
네, 여기 뒤에 보시면 손님들이 많이 싫어하시는 그 커튼 핀이 있습니다.
네.
네, 이 핀으로 사실 높낮이 조절을 조금씩 하는 건데요. 핀을 살짝만, 살짝만 밑으로 내려서 꽂아볼게요. 이렇게, 그리고 좌우를 한번 비교해 볼게요.
네, 여기 커튼 끝에서 한 1cm 정도 내려가서 핀을 꽂았네요.
네, 가장 기본적인 사이즈는 1cm 정도예요.
네.
네, 그래서 요거를 한번 꽂아 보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좌우를 비교해 보시면 이쪽은 지금 이렇게 알이 그대로 노출이 되어 있고 이쪽은 비교적 심플하게 알이 깨끗하게 가려져 있는 형태를 보실 수 있게요.
네, 안 보이네요. 안 보이네요.
예. 네.
<laughs> 1cm의 마술이네요.
<laughs> 아주 한 끗 차이입니다.
<laughs> 네.
<laughs> 아까보다 훨씬 깨끗해졌죠.
네.
상부가 좀 정리가 됐죠.
실장님, 이번에는 우리 세 번째로 평커튼에 대해서 설명하려고 하는데요.
네. 네.
평커튼 사실 주름 잡기가 가장 어려운 커튼 아닌가요?
네, 맞아요. 네, 네.
네.
평커튼 같은 경우는 아까 나비주름이나 맞주름처럼 상부에 주름이 인위적으로 잡혀있지 않기 때문에 커튼을 이렇게 닫으면 주름이 펴져요.
네, 그래서 평커튼이죠?
그래서 네, 플랫해서 이제 평커튼인데 이렇게 랜덤으로 주름이 생기다 보니까 네, 주름 잡기도 조금 힘들고요.
<laughs> 네.
사실 이런 주름은 어떨 때 추천드리냐면 커튼의 원단에 좀 패턴이 크게 있거나 아니면 커튼 그 원단 자체의 텍스처를 좀 돋보이게 하기 위해서 평커튼을 많이 사용하는 편입니다.
여기에 자세히 보면 지금 원단의 텍스처가 조금 있어요.
네.
예, 사각 패턴이 좀 있는 원단이고요. 그냥 민자 아까 우리 앞에 설명했던 커튼하고는 좀 원단의 이제 질감이 다르게 있는데 암막 커튼 좀 유행이지 않나요?
너무 많은 분들이 암막 커튼을 찾으세요.
네. 네, 예전에는 사실 암막 커튼을 일부 직업에 따라서 아니면 좀 수면에 예민하신 분들을 많이 해드렸는데 요즘에는 그냥 자연스럽게 암막 커튼을 하는 것 같아요.
네. 네.
그래서 암막 커튼을 저희가 많이 디자인하고 있는데 요게 바로 암막 커튼이잖아요.
네. 예, 맞아요.
네, 네,
사실 암막 커튼은 일반 커튼에 비해서 실을 굉장히 많이 써서 촘촘하게 만들어요. 그렇기 때문에 원단의 그 조직감 사이로 빛이 투과되지 않게 만드는 게 암막 원단이거든요. 그렇다 보니까 아무래도 일반 원단보다 조금 뻣뻣하고 두껍고 예, 그런 느낌이 있어요.
네,
근데 이제 뻣뻣하고 두꺼운 원단을 위에서 인위적으로 주름을 잡으면 밑에서 속치마처럼 벙 퍼지는 경우가 있어요.
그죠.
예, 그래서 암막 커튼은 저는 평 커튼이 가장 예쁜 것 같아요.
네, 네. 그리고 또 암막 커튼이 그렇잖아요, 실장님. 이게 지금은 좀 베이지한 톤인데 톤이 여러 가지가 있잖아요.
네.
네, 그 부분에 대해서 좀 설명해 주세요.
네, 같은 암막 커튼이라고 해도 컬러가 밝으면 보시는 것처럼 빛이 이렇게 약간 투과되는 걸 보실 수 있으시고요. 컬러가 어두울수록 햇빛 차단율이 더 좋다고 보시면 돼요.
네, 그래서 보통 암막 커튼을 블랙으로 생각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으세요.
네.
우리 옛날 어릴 때 과학실 같은 데 쳤던 까맣고 빨간색, 자주색.
아, 네. 네. <laughs> 네, 네, 네. 네, 네.
<laughs> 근데 요즘엔 사실 이렇게 디자인스러운 커튼으로 암막 커튼이 가볍게 지금 많이 나오고 있고요.
네. 네, 맞아요.
또 커튼을 쓰시면서 좀 충분한 수면 주무실 수 있도록 이런 커튼을 활용하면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네.
평커튼인데 평커튼도 역시 좀 예쁘게 잡을 수 있는 방법 있을까요?
네. 네, 평커튼이야말로 가장 기술이 <laughs> 필요한 제품인데, 네, 보여드리겠습니다.
<laughs> 테크닉이 필요하군요.
평커튼은 핀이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불규칙하게 같은 간격이지만 불규칙하게 꽂혀 있어요. 그래서 첫 번째 핀과 두 번째 핀은 앞으로, 두 번째와 세 번째는 뒤로, 세 번째와 네 번째는 다시 앞으로, 이렇게 부채 접듯이 저희 예전에 부채 많이 접었죠.
들어가고 나오고 들어가고 나오고.
네, 네, 맞습니다.
네.
그래서 마찬가지로 위에 톡톡톡 해주시면 훨씬 예쁘게 연출이 되죠. 커튼을 잡으실 때는 우선 앉으세요. 앉으셔야 되고요. 앉으셔서 우리가 위에서 지금 부채 접듯이 접어놨거든요. 위에서 같은 시선으로 쭉 라인을 따라와서 잡으세요. 그래서 밑에서도 마찬가지로 부채 접듯이 저희가 똑같이 위에랑 똑같이 접어줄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끝에를 잡으시고요. 자, 이번엔 손을 갈퀴를 만들어 주세요. 그리고 주름을 손으로 갈퀴를 만들어 주세요. 그래서 손가락과 손가락 사이에 주름 하나씩을 끼는 거예요. 그래서 위에서 아래로, 위에서 아래로, 위에서 아래로 원단에 길이 드는 거거든요.
이거 손가락 빗이네요. <laughs>
네, 맞아요. <laughs>
커튼을 빗질해준다.
네, 이렇게 해놨을 때 짠!
<laughs> 와,
펼쳐놓으면, 그리고 옆에 거랑 한번 비교해 볼까요, 우리?
와.
네.
<laughs>
위에는 똑같이 주름이 잡혀 있는 상태고요. 예쁘게 주름이 잡혀 있는 상태고, 밑에, 네, 네,
네. 근데 보시면, 그죠? 예, 밑에가 이렇게 막 퍼졌는데, 아까 손가락 빗으로 <laughs> 우리가 빗었더니 저렇게 예쁜 모양이 됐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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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와, 이거 진짜 노하우인데요. 공개해도 될까요?
<laughs> 네, 특별히 에프알티비에만 공개해드리겠습니다.
<laughs>
<laughs>
그런데 여기서 궁금증이 하나 생겨요, 실장님.
네,
나비주름하고 맞주름은 평주름에 비해서 원단이 더 많이 필요하지 않나요?
네, 당연합니다.
네, 그러면은 우리가 나비주름, 또 맞주름, 이렇게 나눠지는데 이 주름에 따라서 원단의 양이 달라질까요?
네. 나비주름과 맞주름 같은 경우는 기본적으로 실측한 사이즈의 2배 되는 원단을 사용을 하고요. 평커튼 같은 경우는 최소 1.5배에서 1.7배 정도 되는 원단을 쓰기 때문에 나비주름과 맞주름이 원단이 더 많이 들어요.
거기서 한 가지 제가 또 궁금해지는 거는 그럼 원단 가격이 달라지겠네요.
네. 네.
1야드가 필요하면 1야드를 쓸 수 있는 거를 맞주름이나 나비주름을 하려면은 2야드를 써야 되는 거고, 그죠?
네, 맞아요.
네.
네.
그러다 보면은 이제 원단 가격이 훨씬 더 많이 들어서 사실 커튼을 만드는데 비용이 좀 상승하겠네요.
네, 근데 사실 실질적으로 그렇게 많이 <laughs> 추가가 되진 않는데 많은 분들이 이 부분을 굉장히 좀 아끼세요. 근데 저는 비용을 아끼는 것보다는 커튼의 모양이나 원단의 성질에 따라서 주름을 선택하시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많은 차이는 없으니까 기왕 만들 수 있는 거는 충분한 사실 볼륨이 있어야 커튼이 예쁘기는 하잖아요.
네. 네. 네, 네, 네.
저희도 이제 옷을 입었을 때 맞는 옷을 입어야 되는데 너무 크거나 너무 작은 옷을 입으면 이렇게 보기에 좀 불편한 것처럼 커튼도 창에 맞는 어떤 사이즈?
그쵸. 네.
그런 것들을 저희가 만드는 거는 또 중요한 것 같습니다.
네. 커튼의 생명은 주름입니다. 제발 절대로 이 부분을 아끼지 마시고, 사실 차이가 나봤자 한 폭 정도 차이 나니까 좀 주름을 예쁘게 원단의 성질에 따라서 예쁜 주름으로 연출하시는 게 더 좋을 것 같아요.
예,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오늘 세 가지 종류의 커튼의 주름과 커튼 주름 예쁘게 잡는 방법까지 오늘 준비한 영상 잘 보셨나요? 인테리어 초보자들이 자주 하는 실수가 커튼을 선택할 때 원단의 재질과 패턴에만 신경을 쓴다는 것입니다. 주름의 모양에 따라 이렇게 커튼의 분위기가 달라질 수 있는데 말이죠. 오늘 내용을 보시다가 더 궁금하신 것이 있으면 주저없이 댓글로 문의해 주세요. 저희가 정성껏 답해 드리겠습니다. 구독, 좋아요도 잊지 마세요. 감사합니다.